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우리 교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은혜와 율법이에요. 은혜와 율법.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을 만나는가, 율법으로 하나님을 만나는가. 개신교는 당연히 뭘로 만난다 그래요? 은혜로 만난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기독교는 은혜의 중요성을 말해요. 그런데 은혜와 율법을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율법이 그러면 나쁜 거냐? 아니거든요. 율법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은혜만 좋은 거냐? 그럴 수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는 좋으나 은혜 주의는 되게 나쁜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잘 구분하지 못하면 여러분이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길로 가면서도 몰라요. 율법은 좋은 거나 율법 주의는 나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정말 구분이 잘 돼야 됩니다. 은혜는 좋은 건데 은혜 주의는 나쁜 겁니다. 율법은 좋은 건데 율법 주의는 나쁜 겁니다. 이거를 정말 구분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뭘 잘못했는지 되게 실수를 많이 해요. 한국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비판할 때 뭘로 빠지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 당시에는 뭘로 혼났어요? 예수님한테 율법주의로 혼났단 말이에요. 율법주의로. 바리새인들이 주로 율법주의로 혼났단 말이에요. 요즘에 한국 교회는 하나님 앞에 뭘로 혼날 것 같아요? 네, 은혜주의로 혼날 것 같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은혜주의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뭘 살아도 하나님 앞에 나는 다 구원 받을 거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교인들이. 그러니까 내가 뭐 죄 좀 짓는다고 구원 못 받나? 이런단 말이죠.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어떻게 보면 맞고 어떻게 보면 틀린 거예요. 이게 애매한 거거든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뭘로 받아요? 은혜로 받는 겁니다. 은혜로. 예를 들어서 미국을 우리가 예시를 들어보죠. 미국에 우리가 불법 체류하는 사람이 있다고 봐봐요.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드림 법안이 통과가 돼가지고 시민권을 얻게 됐어요. 미국 시민이 됐죠. 구제를 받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의 행위가 거기에 포함이 돼요, 안 돼요? 물론 이 사람은 내가 불법 체류인 동안에도 법을 안 지키고 법을 잘 지키고 교통법도 안 어기고 살 수 있었죠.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시민권을 받은 거예요? 아닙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침도 안 뱉고 교통신호 잘 지켰다고 시민권 받은 게 아니에요. 아무런 이 사람은 시민권을 받는데 자기 어떤 이런 의도 행한 적이 없죠.
그는 의롭게 살았으나 그가 시민권을 얻는 데는 어떠한 행위를 한 적도 없어요. 그렇죠? 뭘로? 온전히 은혜로. 온전히 은혜로 신분을 얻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는 내가 선했냐 나빴냐가 나쁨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선하면 좋지. 내가 도둑질하고 총 쏴도 드림 법안이 통과되면 다 시민권 얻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시민권을 얻으나, 그러나 내가 총 안 쏘고 <laughs> 선하게 사는 게 당연히 좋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로요? 은혜로 얻었단 말이에요. 은혜로 시민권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은혜로 시민권을 딱 받았는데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봐봐, 나는 그래도 옛날에 불법자였잖아. 내가 법을 어겨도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뭐. 그래, 똑같이 어떻게 해요? 똑같이 내가 법을 어기고 살아. 시민권이 됐는데 갑자기 막 총 쏘고 다니고 사람 죽이고 도둑질해요. 그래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 아니, 어떤 정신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서 누가 그게 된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근데 한국 교회는 그걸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놀랍게도 제가 봤을 때는 90%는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내 의로 법을 구원을 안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불법을 행해도 나는 구원을 받을 거래. 아, 이건 구원하고 관계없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왜 죄를 범하냐고. 여러분의 자녀가 총 쏘고 사람 죽이고 다니면은 괜찮아, 너는 옛날에 불체자였으니까 이제 그래도 돼, 그럴 거예요? 굉장히 이상한 말이거든요. 굉장히 이상한 말. 그런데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나 내가 이 법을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지키죠. 여러분 지나다니면서 신호 위반해요, 안 해요? 할 때 되게 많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호 위반을 했다고 해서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쫓아내요, 안 해요? 그러진 않죠. 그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죄를 범했다고 해서, 우리가 좀 실수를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당장 구원을 갖다가 뺏거나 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다 못 지켜요, 하나님의 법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법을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되죠. 이거를 되게 헷갈려 하세요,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율법주의라 그래요. 그렇게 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내가 막 불체자인데 열심히 내가 교통신호도 잘 지키고 하면 내가 시민권을 받을 수 있겠지 생각하는 사람을 율법주의라고 그래요. 그게 아니라고. 그 사람의 삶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어요. 그럼 은혜로 됐으면 뭘 지키고 살아야 돼요? 당연히 법을 지키고 살아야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해서 법을 어길 때도 있으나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법을 지키도록 노력해야지, 내가 그 막 깨면 안 된다고요. 이게 은혜와 율법의 차이예요. 여러분, 신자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게 율법주의입니까?
아닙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율법을 사모해서 지키는, 이거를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무엇로 구원을 받았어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히브리서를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면 이것이 우리에게 완벽하게 깨달아져야 됩니다. 여러분, 본문으로 제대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삼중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삼중직에는 뭐가 있다고요? 왕으로 오신 예수, 선지자로 오신 예수, 그 다음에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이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세 가지 직분이 있어요. 근데 히브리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직분은 뭡니까? 제사장이죠, 제사장. 여러분, 제사장은 오직 누구만 될 수 있다고요? 인간만이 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인간만이. 여러분, 제사장은 오직 인간만이, 본문에, 히브리서 본문에 써있죠. 오직 인간 중에서만 택해서 제사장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 천사나 다른 어떤 영적 존재도 제사장은 될 수 없는 거예요. 예수께서 incarnation 하신 이유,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제사장 되시기 위해서. 그가 희생제물이 스스로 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피를 뿌려서 바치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또 흠이 없어야 되니까 성령으로 잉태하신 거고. 다 이유가 있죠. 흠이 없어야 되니까. 여러분, 오늘날 개신교 신조에 보면 예수께서 제사장 되셔서 모든 신자들이 다 제사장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거를 뭐라고 그래요? 만인 제사장주의라고 그래요. 모든 믿는 자가 다 제사장이다. 로마 캐톨릭과 우리 개신교의 차이가 그거죠. 그들은 사제를 두고 제사장 역할하는 사람을 따로 세우죠. 그러나 개신교는 만인 제사장주의를 선택합니다. 어떻게 이런 교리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사실 제사장은 레위인 가문에서만 가능합니다. 원래. 그래서 누구 지파, 누구 가문에서 가능해요? 아론의 가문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아론의 가문에서. 레위 지파 중에서. 그래서 보통 아론 가문이라고 통칭하죠. 그래서 아론 가문만 가능한데 다윗 때 이거를 몇 반으로 나누냐면 24반으로 나눕니다. 24반. 그러니까 24반을 두어요. 그러니까 사역자를 오늘날 우리 교육자를 쓰는데 교육자를 그냥 막 풀로 돌리면 교육자들이 힘드니까 제사장 역할을 일주일 단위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을 하고 안식일 날 딱까지 일을 하고 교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쉬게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를 몇 반까지 나누냐면 24반을 나눠요. 그래서 아론의 가문이 몇 반을 따라서 일을 한다? 24반을 따라서 일한다. 그래서 그 반, 계보를 반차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다 누구만 가능해요? 아론 가문의 반차를 따른 사람들만 제사장 가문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반차라는 건 그런 뜻이에요. 계열, 뭐 그쪽 뭐 질서, 가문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가문은 모두 아론의 계열, 아론의 반차를 따릅니다. 거기 말고는 아무도 제사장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성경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질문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셨죠. 제사장 되려고. 근데 예수께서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물론 예수께서 제사장 되려고 인간으로 오신 건 맞으나 하필이면 예수님이 무슨 지파에 태어났어요? 예수님 무슨 지파라고요? 유다 지파에서 태어났단 말이에요. 예수님 무슨 지파예요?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 그러면 예수님이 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문제가 발생한 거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만약에 제사장으로 오셨다 그러면 왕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유다 지파로 오신 거예요. 어쨌든 예수께서 근데 제사장이 되려면 레위 지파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지파상으로는 제사장이 될 수 없거든요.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여러분 우리가 만인 제사장주의를 외치지만 우리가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똑같이 없죠. 저와 여러분이 제사장이 될 수가 없죠. 우리는 뭐가 아니에요? 유대인이 아니에요. 더더군다나 아론의 가문은 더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께서 어떻게 제사장이 되셔서 자기 몸을 들여서 모든 사람을 구원을 낼 수 있을까? 이게 히브리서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가. 오늘 본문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에 시편 말씀이 인용이 됐어요. 본문 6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네가 영원히 어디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아론의 반차, 아론의 계열을 따르는 제사장이 아니라 어떤 계열이요? 멜기세덱의 반차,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제사장이라. 이 멜기세덱의 반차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히브리서 5장, 6장, 7장에 계속해서 멜기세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를 쓴 기자는, 히브리서는 구약의 율법에 굉장히 정통한 사람이 쓴 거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게 이거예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 이게 시편에서 왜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가? 이게 누구를 상징하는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걸 정확하게 잡아내는 거죠. 여러분, 아론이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거는 뭐를 받은 이후예요? 율법을 받은 이후예요. 여러분, 모세는 뭘로 통칭돼요? 율법으로 통칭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받은 이후에 제사장 가문이 생겼죠. 아론 가문이 생겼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이후로 모든 신자들은 뭐의 지배를 받게 돼요? 율법의 지배를 받게 돼요. 물론 그 법을 지킨 자가 선한 자가 되지만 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죄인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멜기세덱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멜기세덱은 언제 사람이에요? 멜기세덱은 어디에 등장해요? 아브라함 때 등장한단 말이죠. 아브라함이 전쟁에 나와가지고 승리하고 왔는데 아브라함의 승전할 때 그 나와서 환영했던 사람이 멜기세덱이에요. 멜기세덱은 원래 어디요? 살렘의 왕. 옛날 예루살렘의 옛날 이름이 살렘입니다. 그러니까 살렘의 왕이었던 왕이자 놀랍게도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멜기세덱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그가 하나님의 제사장인 줄 알고 승전한 거에 11조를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바칩니다. 아브라함이. 자, 그러니까 놀랍게도 시간차를 보면 알아요. 아브라함과 모세 몇 년 차이가 나요? 400년 차이가 납니다. 400년. 그죠? 400년 차이가 나는데 율법이 나오기 400년 전에 이미 하나님이 누구를 세웠어요? 제사장을 세웠단 말이에요. 이 멜기세덱을 하나님께서 뭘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은혜로 제사장 삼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멜기세덱이 이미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율법이 오기 전에 은혜로 제사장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는 말이 무슨 얘기냐면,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리신 거는 율법 아래에서 우리를 옥죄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온전한 은혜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려는 의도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께서 아론의 가문으로 태어나서 금수저로 태어나서 의기양양하게 제사장이 된 게 아니라 은혜의 제사장, 즉 은혜로 말미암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 되셔서 모든 이를 구원하게 했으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유대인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론의 가문이 아니어도 우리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사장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왜 개신교가 우리 모두가 만인 제사장이요 제사장이 될 수 있냐라고 말하는 거는, 우리가 혈로는 유대인이 아니나, 우리가 아론의 가문이 아니나 누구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께서 아론의 자손이 아님에도 제사장이 되었기에, 은혜로 말미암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기에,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뭐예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걸 바꿔버리셨다 이 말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방법을 바꾸셨단 말이에요. 제사장 되는 방법을 뒤집어 버리셨다는 거예요. 이 말은. 그러니까 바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그 다른 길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이 유대인이 될 수 있어요? 피가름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막 어떻게 족보를 바꿔서 아론의 가문이 될 수 있어요? 될 수가 없죠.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모두 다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바꾸셨다고요. 여러분이 유대인이 아니어도 상관없고, 여러분이 아론의 가문이 아무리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여러분이 바로 제사장이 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왜 은혜와 율법을 설명했는지 아시겠어요? 은혜로 된 거예요. 은혜로. 그러니까 은혜로 되었으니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의 법들을 우리가 사랑하면서 끊임없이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왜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말씀대로 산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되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깨달아지고 감격된 사람마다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감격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야 된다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제사장이 된 거는 우리가 스스로 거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해져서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불러서 뭘 만들려고 하셨어요? 제사장 나라. 여러분, 출애굽기 한번 보시죠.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구약에서는 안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이 말을, 율법을 잘 지키면 그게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잘 지켜요? 안 지켜요? 예수님 보기에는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식하는 자라고 자꾸 욕 얻어먹는 거예요. 근데 언제 됐어요? 예수께서 되게 만들으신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그냥 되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서 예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그게 됐다고 선포하는 거잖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보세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 하나님께 이미 택하셨다는 거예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은 조금 사실은 잘못 번역된 거고 제사장 나라라는 뜻입니다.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제사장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다는 의미예요. 그 은혜로 우리가 제사장 되었으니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어두운 데서 우리가 불름을 받았으니 기이한 빛에 들어가는 자처럼 살아요. 날마다 은혜의 빛에 들어가는 자처럼. 그래서 은혜의 빛에 들어가서 뭐예요? 그의 아름다운 소식들을, 아름다운 덕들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전하며 나누며 살아야 된다. 이게 신자의 사명이 돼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자가 사명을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명을 수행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 가운데 뭐 하며 살아야 돼요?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세상에 아름다운 덕을 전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이 놀라운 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를 살렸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찬양하시죠. 찬송가 304장입니다. 찬송가 우리 304장.